강화해가지고 평타로 딜 넣는 앤데.
시스템 메시지 오후 8시 9분 빵계님으로부터 온 메시지입니다. 도나 오조사마 오늘 저녁 뭐 먹어요? 답장을 하시려면 오케이 도나 오늘 저녁 추천해줘라고 말해주세요.
오케이, 도나 오늘 저녁 추천해줘. 오늘 저녁 추천은 짜장면입니다. 짜장면 어떠신가요? 짜증나네. 아씨, 나한테 음식 추천도. 오늘 저녁 추천은 치토스 치킨 어떠신가요?
하이 도스비 오늘 저녁 추천해줘. 오늘 저녁 뭐 먹을까?
오늘 저녁 추천은 <laughs> 씨. 오늘 저녁 추천은 오늘 저녁 추천은 아, 씨. 아, 어려워. 먹는 거 물어보. 피자 어떠신가요? 당연히 치즈 추가한 페페로니 피자죠.
챗GPT처럼 왜 추천을 못 해주지? 이거 AI 성능이 영. 별론데 계약 취소해야 되나?
아니, 아니, 아니. 그건 어때요?